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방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광주시 노인복지관은 지난 십사 일 말복을 맞아 국제로타리 삼육공공지구 광주지역협의회와 함께 말복 맞이 어르신 건강기원 복달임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곤지암 로타리클럽의 주관으로 이루어졌으며 로타리클럽에서 천이백 인분의 삼계탕과 수박을 후원했습니다. 행사에는 방세환 시장과 로타리클럽, 그리고 대한가수협회가 참여해 어르신들께 직접 배식을 하며 건강을 기원하고 안부를 묻는 따뜻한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노인복지관 관계자는 계속되는 폭염 속에서 어르신들의 건강과 기력 보충을 위해 한방 삼계탕과 시원한 수박을 지원해준 로타리클럽과 협조해준 대한노인회 경기 광주시지회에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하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와의 연계를 통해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